그럼 찍는 널 봐야지.
어?
좀 찍어줄래? 안녕하세요, 꼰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장벌리예요.
문어 배낚시.
안 해봤는데.
음.
아니, 양양은 보통 서핑하러 가는 거 아니야? 뭐 핫한 클럽 가는 거 아니야, 양양은?
우리는 엠지가 아니기 때문에
나 엠지는 멀미하면 어떡해.
멀미하면 그게 콘텐츠지.
설악산에는 아직도 눈이 이렇게 안 녹았네?
벚꽃 핀다는데 눈이, 눈이 저렇게 있네.
그러게. 내일 낚시할 때는 비가 오면 안 될 텐데, 그치? 가 말 지나가야 돼.
강아지 좀 찍어줘. 오른쪽에 강아지 있다.
멍, 멍멍이 안녕.
안녕.
크다, 펜션이.
음.
여러 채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로 올라가면 되겠다. 뭔가 보다.
음.
미국 집 같네.
저기 있는 저 산이 설악산이래.
응. 어, 따뜻해.
불 켜놓으셨나 보다.
어, 어, 어.
어? 복층 있나봐. 올라가 보자. 야, 이솝우화에 나오는
어.
재밌게 놀기 좋겠다.
어, 딱 좋아.
어.
오.
어. 비 오는 펜션, 비 오는 펜션.
운치 있다, 그치?
비 오는 거리를.
짐이나 풀자.
오!
오!
꽃이 있어?
꽃이 있어. 착한 사람한테만 보이는 꽃이 있어. 꽃 폈잖아. 착한 사람에게만 보이는 꽃.
지금 뭐 비 오는 날 꽃놀이 하는 거야?
응? 벚꽃이네.
어.
그냐?
매실.
아, 매실이에요?
매실이라잖아.
저기는 그래도 좀 폈잖아. 그지?
거의 안 보이는데?
오늘은 무엇을 먹을까요? 오, 새빨간. 깨를 갖고 왔네. 깨를 안 갖고 왔네. 숯불 오돌뼈. 난 오돌뼈 안 먹어봤어.
오돌뼈는 그냥 오돌오돌해서 오돌뼈야.
아, 그런 거야? 우와. 쓱.
시원하게.
한잔합시다. 어, 여보 나 잘 안 돼, 이거.
내가 해줄게. 이거 먹어. 짠.
짜잔, 짠.
비어요.
일곱 대를 동원한 전용기에다가 황금으로 도금한 전용 에스컬레이터 두 대와 차량.
음.
티비에 따뜻한 방바닥에 아이스크림.
Together, together. 이 시간에 가는 거 리얼이야?
어, 리얼이야.
세상에.
단속 구간입니다.
추워서 점퍼 두 개 입기 잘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기 동해어 예약한.
우선 여기 저 이름 쓰시고 주소 쓰시고 낚시채비는 어떻게 뭐 준비가? 예.
아, 해야 돼요 여기서.
예. 탄 사람은 다 적으셔야 돼.
네.
인적사항. 이렇게.
한 명 채비가 이 정도 이렇게 되나요?
예, 탄 사람 끼죠. 자, 요거를 설명 조금 해드릴까?
아, 네. 네네.
너무 많이 했어.
응?
너무 많이 했어. 일반 장거죠?
예?
일반 장.
네, 여기 바늘이 작은 거예요. 네네네. 작은 거 두 개를 여기다 달고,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두 개에서 여기다 달고, 여기다 달고, 네 개를 달으면 돼요.
두 분이서 할 거면은 애기 애자 있어.
예.
있어.
생각보다 춥다.
나를 따르라. 우리 조쏘?
없어.
아, 피, 배가 크네. 어. 우리는 어디나 달아?
구명조끼 잘 챙겨 입어야 돼. 바다에 빠지면 내가 다 건져줄게.
불길한 소리 하지 마. 재수없게. 아, 봐봐.
나 포, 포항 사나이인 거 알잖아.
응, 입어, 빨리. 살겠다고, 살겠다고.
제가 가르쳐 준 대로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빵 소리가 나면은 얘를 내려, 이렇게.
네. 네.
됐죠?
네. 내려가고 어디까지 보통 내려야 돼요?
예, 지금 바닥에 닿은 거 이렇게 바, 바닥에 닿잖아.
닿을 정도로?
예, 이렇게 돌리면 돼요.
네.
이렇게. 예.
돌리면 올라오는 거고.
예, 이렇게.
네.
지금 여기 해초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바다 나가서 하시면 되니까 땅바닥에 닿게만 해주셔요.
네. 네.
땅바닥.
어, 간다, 가.
출발합니다. 출발. 생각보다 춥다.
우와.
우와. 여보, 잘할 수 있겠지?
화이팅, 화이팅.
빨리 우와. 오, 대박. 축하드려요. 어, 옆집 사람.
어?
<laughs> 대왕 문어 잡아왔어. 뭐 하는 거야?
기다려봐, 나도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문어 스케 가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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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걸렸어?
뭔가.
뭐 왔어?
아니네.
아이씨. 장난하지 말고. 아까 봤지? 옆집 남자. 큰 문어. <laughs> 저거 받으라고. 이래서 비교를 하는구나, 엄마들이.
기다려봐.
알았어.
비린내는
뭐 문제가 있어요?
빠가 난 것 같은데.
어, 돌아간다. 초보 낚시꾼은 모든 게 신기하다. 우리 여보, 어촌 사람으로서 드디어 이제 물고기 잡네. 문어지, 문어. 해 떴다. 문어 아니야, 문어?
오래 걸린 것 같아.
돌에 걸렸다고?
역시 낚시는 기다림의 미학인가. 언제 한 마리 잡고 가, 가야 돼. 면치기, 선상 면치기.
라면 옆으로 날아가는데 <laughs> 바람이 하도 세가지고. 아, 추억이다, 추억. 오늘은 제육인가 보다. 아, 멀미 너무 난다. 아, 누워야지. 아. 아. 형씨 아저씨, 좀 잡혀요? 자, 이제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 분.
어, 시간 이제 금방 간다.
어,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어, 아직 소식은 없는데, 기쁜 소식은 낚시가 재밌어지고 있어.
음, 재밌지?
응, 응.
잡으면 얼마나 더 재밌겠어.
맞아.
한 마리 낚자.
어.
파이팅! 과연 용왕님은 부름에 답하셨을까요? 꽝!
근데, 어, 여기 너무 세다.
어, 아무래도 멀리 나오니까, 어, 노을이 세네.
몰라.
찔렸어?
여보, 쉬고 있을 때 나는 열심히 낚시했잖아.
음. 강원도 날씨가 대단하네. 해 떴다가 비 왔다가 막, 와, 왜 이래? 와.
아니야,
비와, 비, 지금. 비 와도 이 열정을 못 가려는
아니, 진짜.
정도사님. 잡으셨어, 잡으셨어.
어.
우와. 낚시배들이 꽤 많네. 그래, 묵직했어?
어.
땡겨봐, 땡겨봐. 쫙 땡겨봐.
어. 분명히 묵직했는데.
꽝이네. 비가 많이 오는데, 갑자기?
어, 사람.
잠깐 들어가 있자.
아니요, 아까 낚시하는데 뭐가 이렇게 쑥 하고 이렇게 묵직하고 쑥 내려오더라고. 근데 아마 잡았다가 아무래도 했나 봐.
여보도 그냥 커피 하나 한잔해. 이제 미련은 갖지 말자.
미련은 갖지 말.
그래. 사진이나 찍고, 어. 커피 한 잔 마시고.
아니요.
이제 준비하자, 준비하자. 날씨가 아까 막 그렇게 거세게 그러더니 이제는 날씨가 또 온화해졌다?
바다, 바닷길 너무 예쁘지?
와, 참 동해바다는
이건 물고기 여보, 나 물고기를 잡을 테니 대신에 내 잊어버린 한쪽 장갑을 찾는 거야.
한쪽 장갑은 지금 동해바다 어딘가 <laughs> 지금 떠다니고 있을 거야.
아, 그럴까? 아이씨.
저기 절이 있는데 무슨 절이지? 난 여보가 이렇게 바지가 흙투성이가 될 때까지 어 열심히 하는 건 처음 봐. 노송 부르면은 나올지도 몰라. 노송 불러줘.
불어야 불어야 불어라 불어.
여보 굉장히 지금 숙련된 사람 같아.
오, 대박. 이야.
이게 잡히긴 잡히네.
잡히긴 잡히네, 진짜. 나한테는 그렇게 안 잡히더니.
야, 영상 찍어.
여보, 여보.
방생하자. 방송, 방생하자.
아, 잠깐.
자, 잘 가라. 다음에 또 만나자.
으아! 안녕.
네.
잘했어.
응. 조심 조심.
으쌰.
으쌰.
여보, 근데 가방이 이렇게 무거워졌지? 뭐가 있는 거지? 어.
네.
네, 오늘 문어낚시 즐거우셨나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이래서 사람들이 낚시를 하나 봐.
음,
진짜.
문어는 못 가져가지만 우리 추억은 낚았잖아.
헉! 멋진 사람. 이러니 내가 반하지.
우리는 이제 양양에서 다시 서울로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수고했어요.
배멀미 안에서 타잉.